아, 좀 잠시만. 1분만 1분만.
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경제신문 인턴 PD 이정민입니다. 어생까의 두 번째 영상을 맡게 됐는데요. 4월 총선거를 앞두고 다시 화제가 된 여성 군복무 이슈를 다뤄보려고 합니다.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가 최근 발표한 공약이 또 화제입니다. 경찰, 소방, 교정 공무원이 될 자격을 군 복무자에게만 주겠다는 정책인데요. 빠르면 2030년부터 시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.
한쪽 성별만 부담했던 병역을 나머지 절반이 조금씩 더 부담.
현재 대부분의 20대 남성들은 병역 의무를 다 하고 있으니까 이 대표의 제안은 여성 군복무 관련 정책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. 공무원이 되려면 군복무가 필수라니 국가를 위해 헌신할 수 있는 인재를 채용해야 하기 때문이라는 이준석 대표. 그는 시험 문제를 몇 개 더 맞추는 것보다 국가를 위한 진정한 마음이 더 중요하다고 강조했죠. 저는 지금 공무원 준비생들을 만나보려고 이동 중입니다. 당사자 이야기는 들어봐야 하잖아요. 그럼 본격적으로 인터뷰 시작!
우리한테 사람들이 아니라
과 동시에 실패, 엄청난 거절 끝에 어렵사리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.
근데 그런 진정성이나 마음가짐은 면접에서도 충분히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걸 굳이 갔다고 해서 더 그런 마음가짐이 크다, 그런 건 확인하기 좀 어렵다고.
있으면 좋다 생각합니다.
음.
근데 군대 체계적인 게 공무원과 좀 맞지 않나 싶어가지고.
음.
전 딱히 필요 없다고 생각해. 남자들만 해당하는 건데 갑자기 와서 이렇게 하는 건 불공평하다고 생각해가지고.
군복무 이런 얘기도 있었고 그 전에 체력 시험도 똑같이 해야 된다. 여성 그 얘기를 꺼내기 전에 먼저 여성 남성 이 채용 수를 같이 해야 돼. 나누지 말고. 여자가 훨씬 더 적게 뽑거든요. 이 경찰 같은 경우는. 저희는 채용 인원수가 작기 때문에 필기도 훨씬 잘 쳐야 되고 이런 거를 생각하기 이전에 채용 인원을 같이 해야 돼요. 저는 항상 그 생각을 먼저 했어요.
와, 역시 장수생이라 그런지 답변이 남다르네요. 이번엔 일반 시민들에게도 여쭤봤습니다.
필요하지 않을까. 왜냐면 어떻게 보면 군인도 뿐만 아니라 소방대원, 경찰 대원 분들 다 모두 다 나라를 위해서 좀 약간 좀 희생하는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.
그냥 함부로, 아니 바로 얘기를 하기 꺼내기에는 이거는 조금 더 잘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꼭 가야지 공무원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건.
여성의 군복무가 늘어난다면 요즘 같은 병력 절벽 사태의 대안이 될 수도 있다는 이야기. 매년 공무원 지원자 수를 감안하면 1만에서 2만 정도의 병력을 추가로 확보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시니어 아미로 부족한 병력을 충원하라는 의견으로 떠들썩했는데요. 사실 이들은 재입대를 추진하는 게 아니라 나라의 보탬이 되고 싶어 똘똘 뭉친 은퇴 세대의 예비군 모임이었다는 것이 팩트.
너무 지금 당시의 문제로만 생각해서 저렇게 내놓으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좀 더 미래적으로 봐가지고 거기에 투자한 게 훨 낫지 않나 싶어요.
네.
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